네, 안녕하세요. K드래곤입니다. 오늘은 CLS 네, AMG 63이고요. 63 V8 twin turbo죠. Twin bi-turbo라고 해서 요거 타이밍 체인, 타이밍 마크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지금 외국에서도 뭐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지만 그래도 이 엔진 만지시는 정비사분들이 있는데 조금 짜증나는 엔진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쉬워요. 근데 이제 체인을 조립하실 때 체인에 이제 타이밍 그 마크점이 있어요. 그 현대 기아 애들 체인처럼 그 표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랑 기어 쪽에 마크가 있는데 이제 그쪽 부분을 이제 맞추고 올라와서 나중에 이제 헤드까지 이제 당겨 가지고 네, 이렇게 맞춰 놓고 다시 한번 봐야 돼요. 이게 타이밍 마크가 얘는 이제 이 상하 체인 가운데 안에 하나 둘, 그리고 안쪽에 노치 쪽에 또 안쪽에 하나 둘 넷, 네 개, 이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8가지를 이제 맞춰야 돼요. 맞춰서 이제 체인에 이제 그대로 그 마크점에 이제 안 내부 이제 아직 지금 다 조립을 해놔가지고 좀 그런데 이제 안에서 노치를 마치고 블록에서 올라가고 오일 펌프 쪽에는 이제 타이밍 마크가 없어요. 펌프 그냥 아무렇게나 거셔도 되고, 이 가운데하고 이 상하 이제 뱅크 1하고 2 헤드 쪽을 조금 중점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 해놓고 그리고 체인을 다 걸고 나서 이 마크대로 이제 현재 OT점에 맞추던 40도에서 맞추던 이제 그건 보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뱅크 1에 1번 피스톤 상사점으로 맞추고 맞추면은 이 풀리를 꼈을 때 이제 OT점으로 이제 맞춰져요. 여기 OT1 뭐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그렇게 이제 들어가거든요. 이 OT점에 맞춰주면은 이제 이게 약간 이제 이쪽 체인 표시된 부분이랑 이쪽이랑 걸게 돼요. 걸면서 이제 lock arm 커버는 꼭 씌우고, 이제 꼭 씌우고 해야 하고 돌리셔야 돼요. 안 그러면 캠이 들려요. 캠이 들리기 때문에 이 lock arm 커버를 씌우고 나서 이렇게 다 조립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제 타이밍 맞추는 거, 이거를 조금 강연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제 차 만들기도 힘든데 뭐 도움 되시라고. 자, 이렇게 일단은 맞췄어요. 그 다음에 타이밍이 얘는 outside랑 inside가 있어요. 이제 inside 쪽으로 40도, 이제 40도 이쪽 latch가 있습니다. 이쪽 부분을 40도로 맞춰 놓은 상태에서 inside로 맞춰 놓고 여기서 약간만 더 돌리시면 이제 53이라고 적혀 있어요. 53. 이 53을 이 latch에 맞춰요. notch에다가 맞춘 다음에 이렇게 맞춰 놓고, 자, 1차적으로 이게 이제 Cam 포지션 센서다. Cam 포지션 센서. 자, 그거 안쪽에 inside 쪽은 이제 보시면은 이제 adjust 이제 기어 쪽이 보이시는데, 잠깐만요. 영상을 보시는데 이쪽 inside 안쪽은 이제 half 반 정도 보일 거예요. 이 반 정도 보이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다시 닫고, 다시 이쪽 다 닦아서 해야 돼. 그리고 뭐 다음에는 V12 이제 bi-turbo S65 AMG 엔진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건 더 쉬워요, 얘보다. 뭐 가변형이 아니라서 얘보다 훨씬 쉽고요. 여기는 full, outside 쪽은 bank 2는 헤드는 full로 가리키고 있고, 그리고 다시 cam 센서 놓고, 자, 이쪽으로 와서 자, bank 1 똑같아요. 여기도 흡기 쪽, 흡기 포트 쪽에 inside라고 하죠. 이쪽에 half, 이제 반, 여기 반, 여기가 반이에요. 위에 반이 보여야 되고, 자, cam 포지션 센서를 이렇게 다시 닫고, 자, FM대로 갑시다. 벤츠 AMG 63 AMG. 자, 여기는 full 보이시죠? Full 있어, fresh. 여기 outside는 full, full. 다시 닫고, 자, 그 다음에 하나씩 또 돌려자. 자, 이제 outside 방향 타이밍 노치점 확인하는 방법과 그리고 inside 쪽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트렁크 잡으시고, 자, 항상 시계 방향으로 돌리셔야 됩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어떻게 되시는지 아시죠? 자, 돌립니다. 이제 한 바퀴를 돌려서, 한 바퀴를 돌리면 이 현재 inside 방향으로 가리키고 있는데 이게 이제 outside로 바뀌겠죠? 이제 outside 보는 방법. 자, 돌려. 자, outside. 자. 원래는 이쪽이 쿨러, 이제 나중에 엔진이 이제 붙어 있을 때 이제 쿨러랑 여기 위에 이제 tensioner가 하나 붙는데, 요 노치점과 그 tensioner 사이에도 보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굳이 여기를 안쪽에는 안 보이거든요. 이게 달아놓으면은 그걸 보시고 하셔도 되고, 자, 이제 바깥에서 볼 수 있게끔 이제 이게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안쪽에 40도가 있습니다. 안쪽에 40도, 40이라 적혀 있죠. 네, 이제 40으로 이제 자, 40, 40, 40 맞춰놨죠. 40 정확히 여기를 따라오면은 이제 겉에서 이제 40, 40에서 노치점. 자, 새끼 어딨어. 자, 이제 outside 보는 방법. 이 cam 기어 쪽에 보시면은 이 cam 기어 안에 여기를 보시면은 이 마크가 있어요. 마크 보이세요? 여기 보이나? 아씨, 안 보이나? 아씨, 아, 보이시죠? 저기 줄 하나 가 있는 거. 그걸 제가 그대로 따라와서 여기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여기도 똑같이 이 안에 있는데, 이게 이제 outside를 어디를 봐야 되냐면, 자, 이쪽 똑같아요. 얘랑 inside랑 inside 똑같고 outside랑 outside 뭐 이렇게 방향은 이제 똑같이 가요. 자, 보면은, 자, 아이씨, 안 보이지. 자, 여기 마크, 이쪽 마크점이, 자, 이쪽으로 여기 표시를 해 놓으세요. 이쪽 여기 볼트 이 자리 이쪽에 이제 약간 비껴나가는데 딱 맞진 않아. 이 엔진이 찍히냐 이렇게 보진 않아요. 매뉴얼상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비껴나갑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배기 캠샤프트 쪽 보면은 제가 표시하는 데죠. 이쪽은 이 나사선에서 한 요 정도, 이 정도 대각선으로 보시면 돼요. 여기 간격을 보시고, 자, 이게 outside 이제 대충 보는 방법이고, 이쪽도 보시면은 똑같죠? 똑같죠? 자, 이쪽도, 자, 흡기 캠샤프트가 이쪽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제 모양은 똑같아요. 노크암 이쪽이. 자, 여기 이 날개 부분, 자, 이쪽 따라와서 이쪽도 날개 부분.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얘도 똑같이 나사선 비껴가죠. 나사선 이쪽으로 똑같이, 자, 나사선 비껴가죠. 네, 요렇게 한 번 더 outside 쪽을 이제 확인하는 방법이고, 그리고 이제 inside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inside는 좀 정확히 보셔야 되는데, 이거 오라이라고 하는 거야? 일본말을 자꾸 써. 이렇게 한 바퀴를 더 돌려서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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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자, 다시 다시. 자, 노치점 맞췄죠? 노치점, 노치점. 아이씨, 조금 넘어갔나? 자, 이렇게 노치점 조금 넘어갔어요. 조금 다시.
자, 다시 맞췄어요. 응? 다시 확인했죠? 응? 다시 40도를 맞추게 한 바퀴를 더 돌리면 크랭크는 한 바퀴당 이제 캠은 두 바퀴 돕니다. 그거 아시죠? 아실 거고. 자, 여기 이제 inside 보는 방법이에요. 자, 이제 흡기 캠 샤프트 bank 1 쪽부터 볼게요. Inside 이쪽 마크점이 있죠? 이게 아래로 내려온 거예요. 이렇게 이제 요게 딱 이렇게 왔다, 요런 표시 이런 거 무시하세요. 이런 거 속으시면 안 돼요. 여기 이게 노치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서 요게 내려와서 이쪽 나사선을 이제 비껴갑니다. 이쪽 옆에를 맞아야 되고, 자, 이쪽 나사선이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그리고 요 놈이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제 이쪽을 이제 이렇게 보면 이쪽이죠. 이쪽을 가리켜야 되고, 이게 inside 보는 방법이에요. 자, bank 1. 자, 이제 bank 2. Bank 2 보는 방법입니다. 자, bank 2 이쪽으로 내려오죠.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제 안쪽 이쪽 면을 이제 가리키고 있고, 이쪽 면, 그리고 여기 배기 캠 샤프트는 이제 이쪽으로, 이쪽, 얘는 이렇게 이렇게 보이나? 응, 보이시죠? 이렇게 요거를 확인하셔야 돼요. 이거를 확인하셔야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아, 타이밍이 맞구나. 응? 그렇게. 아니면은 처음에 여기 설정했던 그 체인이랑 이거대로 확인하면 몇 바퀴 수십 바퀴 돌려야 돼요. 힘들어요. 이렇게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53도에서 이제 adjust 쪽에 이제 cam 포지션 센서 열어서 이쪽을 확인하는 게 먼저 1번. 자, 2번은 이제 outside. 이제 다시 한 바퀴 돌려서 이제 40도로 놓고, 40 크랭크를 40도로 놓고 outside 쪽으로 확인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 바퀴 돌려서 40도로 다시 노치점에다가 맞추고, 그리고 이제 inside 이렇게 좀 세 가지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